굽은 등이신 분들이 벤치프레스를 자꾸 굽은 등을 만들면서 벤치프레스를 하시게 되면 더 심한 굽은 등과 거북목이 될 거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세박사 윤박사입니다. 오늘은 3대 운동 중 대표적인 가슴 운동 벤치프레스를 준비했습니다. 이 벤치프레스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거북목과 굽은 등을 자세 교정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잘못하게 되면 오히려 목과 어깨, 허리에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여러분 흔히 이 벤치프레스라고 하면 3대 운동 중 하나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벤치프레스 몇 킬로 들어? 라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나 이 벤치프레스는 무게에만 치중하게 되면 정말 부상이 많은 운동입니다. 이 부상이 많은 이유는 우리가 앉아서 생활하고 있는 이 좌식 생활에 의해서 거북목과 굽은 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렇게 거북목과 굽은 등이 발생한 사람들이 갑자기 벤치프레스를 하게 된다? 보세요. 원래는 이 어깨가 귀 아래에 이렇게 포지션을 하고 있어야 되지만 이렇게 굽은 등인 사람들은 이 어깨 자체가 앞으로 말린 상태가 정상이라고 머리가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 어깨를 이렇게 앞으로 말면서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니까 오히려 가슴 근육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어깨 전면을 부서뜨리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게 됩니다. 근데 그 와중에 무게를 더 들고 싶어서 무게를 자꾸 증가시키다 보니 가슴 발달보단 어깨의 부상의 확률이 훨씬 높아져 버리는 거죠. 굽은 등이신 분들이 벤치프레스를 자꾸 굽은 등을 만들면서 벤치프레스를 하시게 되면 더 심한 굽은 등과 거북목이 될 거고, 이를 기능 해부학적으로 좀 풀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이 대흉근이라는 근육을 발달시키는 운동인데, 이 대흉근은요, 어깨를 안으로 이렇게 말아서 내회전시키는 기능을 하고요. 그리고 안에 모으는 거죠. 그리고 팔을 들기도 하고 팔을 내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거북목으로 컴퓨터를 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깨가 안으로 말려서 대흉근이 이렇게 쪼그라들게 됩니다. 쪼그라든다. 근육이 짧아진다. 딱딱해진다. 탄성이 죽는다. 같은 말입니다. 그렇다는 건 근육이 늘어나지지 않으니 어깨를 피려고 해도 대흉근이 뻣뻣해져서 어깨가 펴지지 않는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따라서 이 대흉근 자체의 근육을 최대한 이완시키면서 탄성을 살릴 수 있도록 근육 운동을 해야 되는데, 벤치프레스를 하는 와중에도 안쪽으로 더 어깨를 감아버리니 대흉근이 이완이 되지 않고 오히려 어깨에만 자꾸 부상을 일으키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할 내용은 이 대흉근을 어떻게 잘 이완시켜서 체형을 바르게 만들면서 부상도 없고 무게도 쉽게 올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인 벤치프레스가 되는지 한번 지켜봐 보시죠. 여러분, 오늘도 현진쌤을 모셨습니다. 벤치프레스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왜 서 있냐? 일단 바르게 서기에 대한 세팅부터 배우셔야 됩니다. 바르게 서기가 곧 벤치프레스의 자세입니다. 바르게 서기 링크 하나 올려주실 겁니다. 그거 보고 오시면 더 좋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들어가 볼게요. 바르게 서기는 여기에서 골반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배엉덩이의 힘을 이용해서 허리 힘을 쓰면 꺾이죠. 자, 배엉덩이 힘을 쓰면 골반이 바로 섭니다. 이게 누웠을 때도 똑같습니다. 자, 날개뼈요. 이렇게 말면 우리 거북목 자세가 되죠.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좁히고요. 어깨를 내리는 힘을 꽉 주십니다. 그러면 광배근과 승모 하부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힘을 눌러놓은 상태에서 날개뼈를 조이면 그렇게 많이 조여지지 않으실 겁니다. 거기까지입니다. 벤치프레스 할 때 기본 세팅은 이겁니다. 눕기 전에 한 번 더 기억하세요. 날개뼈를 조이고요. 어깨를 내리고요. 따라서 벤치프레스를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것 자체가 바르게 서기의 근육 발달을 유도하는 겁니다. 자, 누우신 상태에서 아마도 허리를 붕 띄우게 되실 겁니다. 허리를 붕 띄우게 되신다면 힘을 줄 때 허리가 뜨면서 가슴에 전달해야 될 힘을 몇 퍼센트 정도 허리가 담당하게 될 겁니다. 그럼 가슴의 집중도도 떨어지고 허리의 부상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엉덩이를 잡아당기는 골반을 바로 세우는 힘을 쓰세요. 그 다음에 한번 그립을 잡아볼까요? 자, 들어올린 상태에서 체크할 거. 손목을 눕히지 마세요. 손목도 관절입니다. 이렇게 제껴지면 손목에 부상이 옵니다. 세운 상태에서 귀와 어깨를 최대한 멀리 하십시오. 아까 귀와 어깨 최대한 멀리 하는 건 서 있을 때 어깨를 내리세요랑 똑같습니다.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요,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좁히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가슴이 볼록 올라올 거예요. 그 자체가 이미 가슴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있는 걸 겁니다. 그 다음 날개뼈를 조이면 너무 과도하게 조이게 되면 허리가 붕 뜹니다. 거기서 배엉덩이를 꽉 잡아당기세요. 이게 코어입니다. 그 코어가 골반의 중심을 놓쳐버리면 힘은 분산되게 되고 그 힘은 가슴에 전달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만듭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내려갈 때요. 그대로 팔꿈치와 손목이 수직 상태를 유지하신 상태에서 어깨를 계속 부하를 주세요. 아래로 내리는 힘을 계속 주세요. 왜냐? 아래로 내리는 힘이 빠지면 어깨가 올라갑니다. 그럼 가슴 근육이 아니라 상부 승모근에 힘이 잔뜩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밀어 올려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랑 다시 내려주시고 배엉덩이를 힘 꽉 잡으세요.
그쵸? 배엉덩이 힘 잡고 코어 운동을 하면서 가슴 운동을 하는 겁니다. 천천히 내려갈 때 이 어깨가 계속 하방으로 내려가 주셔야 돼요. 거북목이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어깨가 내려갔을 때 분명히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말릴 겁니다. 그렇죠? 어깨가 말리게 되면 어깨 부상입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등을 절대 푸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어깨 모양을 잘 보세요. 팔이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어깨가 이렇게 볼록 올라와 버립니다. 그러면 힘점이 여기로 발생되지 가슴으로 발생되지가 않아요. 오히려 어깨에 부상만 유발한다는 말이 이 말입니다. 자, 근데 어깨의 가동 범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내려갈 때 날개뼈를 쏙 집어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어깨가 튀어나온다. 거기까지만 내려가는 거예요. 더 내려가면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러면 그분은 먼저 다른 근육들에 대한 스트레칭과 조정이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습관을 만드시면 점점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건 대흉근의 스트레칭 작용에 의해서 어깨가 내려가질 테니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립을 잡고 먼저 들기 전에 배엉덩이를 딱 조이는 힘을 줘야겠죠. 골반을 평행하게 만들고요. 귀 어깨를 멀게 하는 날개뼈 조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날개뼈를 조이면 뜨고 싶을 거예요. 거기서 또 꽉 누르세요. 그 다음 들고 손목, 어깨, 팔꿈치 라인 잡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날개뼈를 더 조이고 둘, 셋 누르고 밀어주고. 자, 이걸 반복하면 여러분 재밌는 건 이 대흉근이라는 근육은 어깨가 단착된 상태에서 움직여야 힘이 들어갑니다. 보세요. 이 날개뼈를 조여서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 가슴은 움직이지 않거든요. 자, 여기서 등 근육을 누르고 쭉 밀면 가슴 근육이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가슴 근육이 움직이는 게 날개뼈가 풀리는 순간 가슴은 놀고 있어요. 다시 가슴 놀죠. 그러니까 힘은 다 이쪽으로 가는 거죠. 따라서 벤치프레스를 해서 무게를 올리고 싶으시면 내리고 항상 등을 내리고 날개뼈를 조이고 그 다음 힘을 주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여러분, 바르게 서기 자세 세팅이 결국에는 이 벤치프레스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바르게 서기 자세의 세팅을 완벽하게 좀 만드시고 천천히 가동 범위를 늘리는 작업을 하시고 가동 범위가 늘어난 다음 그 자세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상태에서 중량을 천천히 천천히 올리셔서 3대 운동의 완벽한 벤치프레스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조건은 부상이 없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